애들이 공부하는데 필요한 시설들만 있는 거예요. 그런 상권들은 좋은 것들이죠. 슬리퍼 생활권이 되는 조건에 대한 백화점이 들어간 입지들은 아. 프리미엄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입지 얘기해 주셔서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입지 분석하는 요소가 책에 보니까 교통, 상권, 교육, 환경 이렇게 나와 있던데 각각의 요소가 부동산 수요를 좀 어떻게 좌우하고 음.
네. 네.
또 주목해야 될 요소는 무엇인지랑 그다음에 각각의 좀 상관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음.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입지를 분석하는 요인들은 많아요. 백 가지도 넘습니다. 예, 저희도 이제 저도 회사에서 분석을 제출할 때는 훨씬 더 많은 요소들을 분석을 하는데 일반인들 기준에서 보면 그걸 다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기본적으로 수요가 많은지, 혹은 증가하는지, 수요가 적은지 빠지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요소로서 입지 분석하는 요인들을 제가 네 가지로 정리한 거예요.
음.
네. 기본적으로 일자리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 일자리에 대해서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디폴트로 깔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른 요인들 체크할 건데요.
네.
일단 교통 편리성이라고 하는 요인들이 있고, 그다음에 교육 환경이라는 게 있고요.
네.
그다음에 상업시설 이용 편리성이라는 게 하는 게 있고, 환경 쾌적성이라는 게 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보통 많은 분들이 교통 편리성 하면은 그냥 똑같은 잣대로 전국을 다 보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교통 편리성의 의미를 아셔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음.
어, 제가 수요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교통은 수요를 이동시키잖아요.
네.
결국은 여기서 일하러 가는 수요인지 잠을 자는 수요인지 아니면 상업시설을 이용한 수요인지를 찾아보셔야 되는데 뭐 다 의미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아파트의 의미가 있는 것은 베드타운으로서 역할을 하는 것들이잖아요.
음.
이 지역에 일자리가 있으면 좋겠지만 일자리가 있는 지역들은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일자리가 많은 지역과 연결된 교통망이 있는 그런 베드타운이라고 하면 프리미엄이 있는 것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교통 편리성을 따질 때는 일자리랑 연결되는 어, 교통망, 특히 전철이 제일 좋은데 전철이라고 했을 때도 아무 노선이 아니라 서울 같은 경우는 총 아홉 개 노선이 있는데 메인 일자리와 연결된 지역들, 그것도 혹시 전철을 타고 환승 없이 한 번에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다 라고 하는 입지는 A급 입지가 되는 것들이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오 등급을 나눠놨는데 책에 보시면 나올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일자리가 제일 많은 지역이 전국에 이백이십육 개 시군구가 있어요.
네.
제일 많은 지역이 강남구예요. 칠십오만 개가 있습니다, 일자리가. 예, 근데 강남구 인구는 오십만 밖에 안 돼요. 강남구에 살고 있는 인구보다 일자리가 더 많아요. 그만큼. 그러니까 강남구에 살면 제일 좋은 것들인데 강남구에 살 수가 없다 보니까 강남권에 환승하지 않고 한 번에 갈 수 있는 지하철이 있는 도-, 지역들이 좋은 거잖아요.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호선, 삼 호선, 칠 호선, 구 호선은 환승하지 않고 강남구에 한 번에 갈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입지들, 특히 삼십 분 안에 올 수 있다? 그런 음. 지역들은 아마 어, 서울에서도 평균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 그렇게 좀 프리미엄을 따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기존에 노선들이 더 생기진 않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존 노선 중에서는 이제 그런 노선들이 비싼데 지금 변수가 하나 생겼잖아요.
음.
지티엑스가 생깁니다.
지티엑스. 네.
지티엑스가 제가 말씀드린 삼십 분 기준에 다 들어와요. 파주에서 타도 강남구 삼성동까지 이십 분 만에 오고, 화성 동탄에서도 삼성동까지 이십 분 만에 오고, 양주 회천에서도 강남구까지 이십 분 만에 오고요.
네. 네. 네.
수원에서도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
네.
그러면 이거는 지금 예전에 일 호선, 구 호선 시절에서는 서울 내부에서도 강남권에 가까운 지역들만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었는데 음. 경기도의 저 끝 지역에 살아도 강남구에 삼십 분 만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주거 지역이 넓어지는 것들이죠.
네.
그런 지역들은 아마 시세가 지금은 저렴하지만 개통이 된 다음부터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심지어는 서울에 그런 교통망이 없는 지역보다 파주나 양주나 동탄이나 이 수원에 삼십 분만 안에 갈 수 있는 지역들이 더 비쌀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그런 지티엑스로 인해서 그런 분들이 이제 출퇴근을 이십 분, 삼십 분 내에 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걸로 인해서 강남 집값이 좀 떨어질 수는 없나요?
네. 음, 네. 어, 그건 없습니다. 오히려 강남 집값은 더 올라갈 거예요.
아니, 왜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요, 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강남수를 자꾸 끄집어내려고 하시는데 한번 이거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강남 집값이 빠질 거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단기간 빠질 수는 있는데 강남 집값이 빠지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요.
네네. 네네.
강남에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줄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어떤 조건으로 봐도 강남을 역전할 부지들을 만들고 있지도 않고 생길 가능성도 다른 데도 없어요. 음. 기본적으로 일자리가 제일 많은데 강남구에 있는 일자리를 뚝 띄어다가 어디다 보내버리면 되는데 그렇게 될 가능성은 제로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강남구에 있는 이런 기반시설들, 거긴 또 일자리가 많다 보니까 학교도 좋고 그다음에 학원도 좋고 교통망도 좋고 상권도 좋고 환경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 좋은 환경 모든 조건을 다 갖춘 다섯 개 조건을 다 갖춘 입지를 똑같이 만들지 않는 이상 이것들을 어떻게 수를 빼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는 점점 더 살고 싶어 하는데 문제는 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 들어오려고 하잖아요.
네.
이 들어오려고 하는 수요들이 음. 요 강남의 대처 입지로 선택할 수 있는 입지들을 글로 소개를 하는 거죠. 음. 여기 비싸니까 가지 말고 절로 가.
네.
밀어주는 것들이지 여기를 낮출 수는 없어요.
네. 네, 자, 첫 번째가 교통이었고,
네. 두 번째는 교육 환경입니다.
교육 환경.
예, 교육 환경은 case by case이고 지역마다 좀 다른 특징들이 있는데 일단 서울만 놓고 보면요. 어, 기본적으로 서울은 이미 세팅이 끝났어요. 세팅이 끝났기 때문에 뭐 교육 환경이 더 좋아질 입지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서울을 이해해야지 지방을 이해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런 차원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초, 중, 고가 있고 대학교가 있고 학원가가 있어요.
네.
교육 환경이랑 관계된 것들이. 그러면은 당연히 초품아, 초등학교가 있는 아파트, 이건 프리미엄이 반영이 되겠죠.
네. 그죠?
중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근데 고등학교는 꼭 붙어 있지 않아도 돼요. 좀 떨어져서 있어도 이 학교를 가서 공부를 잘해서 서울대를 보낼 수 있으면, 많이 보낼 수 있으면 좋은 학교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초등학교나 중학교는 근접성이 되게 중요하고 고등학교 때부터는 이 선배들이 어느 학교를 많이 보냈는지, 특히 서울대를 많이 보냈는지 이런 것들이 아마 그 지역의 프리미엄을 반영되는데 좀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학원가를 좀 보셔야 돼요. 학원가가 지금 수험생들이 점점 줄고 있어요.
네.
예전에는 저 때만 하더라도 수험생이 한 백이십만 명 됐거든요. 지금은 오십만 명밖에 안 되고요. 내년에는 아마 사십만 명을 줄 것 같아요. 줄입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학교나 학원가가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정 지역에 학원가만 몰려 있고 더군다나 온라인 교육이 좀 잘 되다 보니까 줌이라든지 어, 메인, 그러니까 인기 있는 강사들이 온라인으로 강의해주면은 특히 거기까지 갈, 갈 필요는 없는 것들이잖아요.
네. 그쵸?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포스트 지역들이 생겼어요. 메인 포스트 지역들. 서울은 대치동, 목동, 중계동 끝.
대치동, 동, 중계동.
근데 이제 지금 목동과 중계동도 살짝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은 대치동이 온라인이 막 커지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 세 개가 다 비슷한 위상이었었는데 중계동이나 목동에 있는 분들도 지역에 있는 학원은 다니긴 하지만 대치동 강사들의 온라인 강의를 들어요.
온라인 들어버리는.
그러니까 대치동이 지금 압도적으로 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타 강사들의 인기는 더 올라가잖아요. 근데 일타 강사의 현강, 직강을 들으려면 대치동에 와야 돼요.
네네. 음.
그러니까 강남구는 가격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거기 보면은 이제 메가스터디라고 하는 게 하나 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그 대성 마이맥인데 보통 거기를 이제 두각이라고 합니다.
네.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시대 인재, 두각, 메가스터디 건물이 계속 확대되고 있어요.
음.
예전에는 그 스트리트 다 딱 한 구역, 한 블럭이었었는데 지금은 거의 열 개 블럭이 다 학원가예요.
그만큼 장사 잘 된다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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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대인재, 시대인재 다 붙여놨어요. 모든 건물에다가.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다른 지역에 있는 학원가 수요를 다 갖고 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아마 어, 그렇게 좀 학원가가 커지는 지역들은 절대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지역은 선점하는 거 좋을 텐데 비싸고요.
음.
그렇지 않은 지역들은 다른 요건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것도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제가 문제 내볼게요. 어, 대학교가 주변에 있으면은 교육 환경이 좋은 건가요?
네.
나쁜 건가요?
저는 좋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특히나 전에 대구 사람이니까 야, 서울에 서울대학교가 있지 않습니까?
예. <laughs> 네. <laughs>
서울대학교 다들 가고 싶어 하는 데니까.
예.
근데 오히려 서울대학교 주변이 뭐 부동산 가격이 막 높은 편은 아니잖아요. 근데 대학교 주변에는 이게 저도 대학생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요거를 좀 많이 마시기 때문에 <laughs> 교육 환경에는 별로 안 좋지 않을까.
예. 음. <laughs> 예. 네, 맞, 맞습니다. 정답이시고요. 어, 이게 이거를 제가 한 칠 년 전에 팔 년 전에 이 칼럼을 저 썼었어요.
네.
서울대 옆에 살아도 서울대 갈 수 없다는 칼럼을 쓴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지금 그 논리였었고요. 이 대표적인 사례가 저예요. 제가 요 서울대 바로 옆에 살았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삼성초등학교라고 이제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신림동에 바로 거기 살았었는데 저희 집에서 어, 자취들을 했었고 서울대 형아 누나들이 그런 집에 살았었었는데 어머니는 사실 신림동에 연고가 없어요.
어. 네네. 네. 어. 네.
제가 이제 어렸을 때 공부를 좀 잘했나 봐요. 그러니까 얘는 공부시키면 서울대 가겠다라고 생각해서 신림동으로 이사를 갔거든요.
음. 어. 서울대 옆으로.
예. 근데 저는 이제 공부하기보다는 노는 걸 좋아해서 매일 관악산에 가서 애들이랑 놀고 야구하고 뭐 이런 거만 매진하다 보니까 공부를 잘 못했어요.
네. 네. 네.
결국은 서울대 간 효과가 하나도 없었죠.
네.
예, 그러니까 뭐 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들이냐면은 서울대 옆에 있다고 서울대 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 서울대 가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공부를 잘하고 학원에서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요즘은.
음. 음.
그런 학원들이 더 유리하다는 것들이고, 대학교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대학교 주변에 상권들이 많이 발달해 있어요.
그쵸, 그쵸.
예, 특히 술집이 많고 노래방이 많고 그리고 좀 싼 뭐라 그럴까요?
그쵸. 네.
그런 뭐 예, 예.
어. 식당들 많죠. 아무래도 대학생들이 주머니가 좀 비어 있으니까.
그리고 뭐 여인숙, 고시원 뭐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대학생뿐만이 아니, 아니더라도 그쪽에 임대료가 싸기 때문에 조금 이제 조금 소득이 적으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외국인 분들도 많이 오세요.
어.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역 자체가 좀 슬럼화되는 경향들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대학교가 옆에 있는 것들이 어, 이 부동산 입지 평가, 특히 교육 환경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는 마이너스 요인이에요. 플러스가 아니라 이건 영도 아니고 그냥 마이너스가 되는 것들이어서 네. 오히려 교육 환경을 평가하실 때는 옆에 대학교가 있다? 오히려 조금 마이너스 점수를 주고 들어가셔야 돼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참 아이러니하네요.
네. <laughs>
서울대학교에 다들 보내고 싶어 하는데 서울대학교 옆은 그렇다.
네. 제가 예, 그 실패작입니다. 서울대학교를 못 갔습니다.
아, 뭐 대학 얘기 나서 그런데 혹시 그럼 그래서 어디 가셨나요?
<laughs> 어, 같은 에스대긴 한데 예, 서강대학교 갔습니다.
네. 아, 굉장히 좋은 대학교 가신 거죠. 서울대학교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서강대학교 가신 거일 수도 있습니다.
예. 어, 근데 어머니는 이제 저, 저는 이제 과외 같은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학원도 다녀본 적이 없는데 그냥 냅둬도 공부를 잘하니까 서울대 갈 줄 알았대요.
네네. 네.
근데 서울대 가려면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자, 대학 내려, 내려두고요.
<laughs> 네.
이제 그러면 세 번째 이제 상권으로 가볼까요?
<laughs> 음. 네. 아까 상권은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어, 이게 그 주거지에 플러스가 되는 상권인지 마이너스가 되는 상권인지를 좀 구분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주거지에 플러스가 되는 상권은 어, 이거는 딱 기준을 이렇게 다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의 가상적인 집안을, 그러니까 가정을 만드는 겁니다.
네.
사 인 가족인데 아빠가 있고 직장인이에요. 엄마는 전업주부고요.
음.
그다음에 아들, 딸이 있다. 근데 딸이 중학생, 고등학생이에요.
네.
그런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내 딸이 공부하기에 유익한 상권이냐, 아니면 좀 유익하지 않은 상권이냐, 그거 갖고 따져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어, 대한민국에서 상권 평가를 하면은 항상 일 등 하는 데가 어디냐면요, 강남역입니다.
그쵸.
예, 여기입니다.
강남 대로가 엄청 비싼 데가 많죠.
여기죠. 강남역인데 이 강남역은요, 어, 상권이 워낙 크기 때문에 매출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강남역을 요 가로로 갈라서 북쪽 강남역, 남쪽 강남역이라고 해요. 그래서 북쪽 강남권이 일 등이고 이 등이 남쪽 강남역입니다.
네.
그러니까 강남역을 두 개로 분리를 해도 전국에 있는 백 대 상권에서 일 등, 이 등을 해요. 분리를 해도. 그러니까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상권이 발달한 거죠. 근데 요 강남역 주변의 주거시설은 그 플러스가 될까요? 마이너스가 될까요?
플러스는 아닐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제가 아까 말씀, 기준을 말씀드렸잖아.
여기 술 마시는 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애가 중학생, 고등학생 여자애인데 그 애들이 여기서 공부하기에는 부적합하잖아요.
네네. 어,
학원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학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언니 오빠들 술 먹고 노래하고 또 새벽 가면 클럽에서 막 나와서 이렇게 길거리에 누워있는 분들도 많으세요. 한 새벽 세 시, 네 시 가시면 늘 볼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어, 토요일 아침에 가면은. 아무튼 어, 그런 거 보고 공부에 도움이 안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교육 환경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 아, 그러면은 결국은 술집, 노래방, 클럽 이런 상권이 있는 데들은 안 좋겠구나.
음.
근데 반대로요. 아까 말씀드린 대치동이 있습니다. 대치동도요. 요 사이사이에 요 역세권들 있잖아요. 요게 상권들이 발달해 있어요.
네.
물론 학원가가, 학원 건물이 많긴 하지만 사이사이에 애들이 먹을 수 있는 식당이라든지 스터디 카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근데 대치동에 없는 게 뭔지 아세요? 술집 없어요.
조금은 있다는 거죠. 거의 없다는 거죠.
거의 없어요. 예, 아예 없어요. 왜냐면 다 지금 학원가들이 잠식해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노래방도 없습니다. 또 하나 뭐 없는 줄 아세요? 피씨방도 없어요. 그럼 결국 정리해 볼게요. 술집, 노래방, 피씨방, 뭐 유흥업소 이런 것들은 말씀도 안 드릴게요.
네. 네.
그건 당연한 거니까. 뭐 퇴폐 안 마실 수 이런 것들, 그, 그, 어, 그런 것도 없으니까.
네. 뭐 당구 치는 것도 잘 없.
여기는 그냥 말 그대로 애들이 고, 공부하는데 필요한 시설들만 있는 거예요. 그런 상권들은 좋은 것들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상권들이 많은 것들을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강남역 주변은 비싼 아파트가 없다고요.
음.
대치동 주변에는 집이 사십 년, 오십 년이 돼도 평당 일억이다.
음.
그 상권에 대한 프리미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뭐냐면은 최근에 부각되기 시작했던 게 뭐냐면은 슬리퍼 생활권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슬리퍼요?
슬리퍼 생활권. 어, 왜냐면은 이제 이게 뭐냐면은 제가 롯데백화점을 다녔던 천구백구십칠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롯데백화점 본점이 전국 탑이었거든요.
네. 네.
일 등이 저희 롯데백화점 본점이었었고 이 등이 롯데백화점 잠실점인데 매출 차이가 더블 스쿼드 넘게 났었어요. 그만큼 이제 그래서 보통 쇼핑을 하려면 롯데백화점 본점에, 본점에 갔는데, 근데 그때는 이제 사모님들이 어떻게 오시냐면은 목욕을 다 하시고 제일 좋은 옷을 입고 화장을 예쁘게 하시고 오세요.
그렇죠. 명동으로 가야죠.
백화점 가는 거니까.
그렇죠.
백화점을 그렇게 안 오신 분들은 없었습니다.
네.
오시는 분들이 다 삐까번쩍 하세요. 네. 그분들이 지금 거기 갈까요? 안 가요.
지금 강남 아까 신세계 백화점 간다면서요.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로 앞에 있는 래미안 퍼스트시아라고 단지가 있습니다.
네.
지하로 신세계백화점이 연결이 돼 있어요. 그분들이 어떻게 오시냐면요. 세수도 안 해. 모자를 눌러 쓰시고 요즘 마스크 쓰시고요.
네네.
추리닝 입고 누군지 모르잖아. 그다음에 진짜 슬리퍼를 끌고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그래요.
어, 네.
그리고 신세계백화점 강남역 가서 장을 봅니다.
네.
그 명품샵을 갑니다. 이게 슬리퍼 생활권이거든요.
그분들한테는 거기가 동네니까.
예, 그러니까 이조, 이조 오천억을 파는 거예요. 그분들이 와서. 예, 근데 롯데백화점 본점은 일단 접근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 가요.
네.
일단 그렇게 목욕을 하고 화장을 하고 옷을 입고 가려면 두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는 오 분이면 가잖아요. 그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슬리퍼 생활권이 되는 조건에 대한 백화점이 들어간 입지들은 최근에 프리미엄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대표적인 지역이 반포동이고요.
네.
또 하나가 어디냐면 판교예요.
판교.
예, 현대백화점 판교점 앞에 푸르지오, 일단 지도를 한번 볼까요?
현대백화점 있잖아요. 네.
어, 분당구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가 어디냐면 판교에 있어요.
네.
네, 여기 있습니다. 백선, 백현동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어, 백현동에 하면요, 이제 판교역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현대백화점 판교점입니다.
네.
요 바로 길 건너편이 푸르지오 그랑브라고 하는 아파트예요. 이게 제일 비싸요.
어.
이것도 평당 거의 구천만 원 하거든요. 이 아파트가 평당 천만 원 후반대 분양했던 아파트예요. 다섯 배 올라, 다섯 배 올랐는데, 어, 초반에는 뭐 학군 좋고 다 좋아요. 근데 이 현대백화점 판교점이 오픈을 했는데요. 좋잖아요. 분당구의 유일한 백화점이고 굉장히 고급 아파트 브랜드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들어가는데 세 시간 걸리고 나오는데 세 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유유하게 슬리퍼 신고 걸어갑니다. 음. 줄을 쫙 서 있는데 저 아파트 어디야? 사람들 다 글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갑자기 떡상이 됐습니다. 슬리퍼 생활권의 프리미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뭐 비슷한 사례인데 좀 입장이 좀 다르긴 한데 제가 서울에 이제 처음 올라왔을 때 서른한 살에 그때 제가 그 코엑스 옆에 살았거든요.
네. 음. 네. 음. 어, 네.
코엑스 앞에 이제 처음에는 고시원, 그 다음에는 이제 빌라 원룸에 살았단 말이에요.
음. 네.
저 역시 코엑스에 슬리퍼 신고 갔습니다.
슬리퍼 생활권. 야.
<laughs> 아, 왜냐?
<laughs> 어.
우리 집 앞이니까.
<laughs> 좋았죠?
<laughs> 좋죠.
얼마나 좋아.
내가 거기 화장하고 뭐 옷 차려입고 갈 이유는 없잖아요.
<laughs>
<laughs> 저한테 약간 슈퍼 같은 곳이었는데 이분들한테 그게 약간 그런 공간이었다.
어, 네. 그렇죠.
약간 비슷한 사례인데 좀 슬프네요.
근데 지금은 뭐 성공하셔서 뭐 지금 뭐 이렇게 좀 좋은 오피스텔에서 좀 녹음하고 계신데요, 뭐.
<laughs> 네. 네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남은 환경은 뭔가요?
<laughs> 환경입니다. 이제 이제 먹고 살만해졌어요.
네.
한국 분들이. 그전에는 어, 일자리가 제일 중요했고, 그 다음에 일자리까지 갖춘 교통망만 갖춰주면 좀 살았었는데, 어, 살만하니까 애들 교육에 신경 쓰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쇼- 쇼핑도 합니다. 명품도 많이 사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다 가다 보니까 환경에 대한 중요성을 더 높게 생각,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풍수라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이 풍수에 대해서는 역사가 되게 깊어요. 그러니까 풍수라고 하는 게 좋은 무덤을 쓰는 게 풍수가 아니라 사람들이 편하게 살 수 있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곳이 풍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풍수 같은 경우는 바람 풍자에다 물수자 쓰는 것들이잖아요.
네.
바람이 많이 불지 않고 물을 취할 수 있는 곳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장풍 독수에 이제 축약된 말이 풍수일 텐데, 그러면 결국 바람이 많이 불지 않고 온화한 바람이 불려면요. 어, 일단은 북서계절풍을 막아야 돼요.
음.
뒤에 산이 있으면 좋죠.
네.
산이 없으면 녹지 공간이 있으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녹지 공간도 있으면은 좋은 공기도 나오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녹지 공간에 대한 니즈가 있고요.
네.
또 하나는 물이 있어야 돼요. 습도 조절이 돼야지 감기도 안 걸리고 건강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녹지 공간과 수공간을 다 갖춘 그런 지역들이 기본적으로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한국이란 땅덩어리는요, 그런 공간들은 다 산에 있어요. 그렇겠잖아요, 당연히.
그렇죠.
근데 산은 이게 주거지로 부적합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평지에는 녹지 공간과 수공간을 갖춘 공간이 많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이 한강이 프리미엄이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대형 평지에 이렇게 넓은 강이 있는 데가 많지가 않아요. 그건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강이 있는 것 자체가 큰 메리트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 여기에 녹지 공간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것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어, 유일하게 녹지 공간이 있는 산은 서울에서 딱 하나입니다.
네.
남산이에요. 오, 북학, 북악산은요, 관악산은요, 악자가 붙었잖아요.
네.
악사가 붙으면은 바위산이거든요. 녹지 공간, 나무가 많은 산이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결국은 입지만 놓고 보면은 용산구 여기가 제일 좋은 입지가 되게 해요.
네.
근데 이제 강남구는 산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이제 하냐면은 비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보텔 비에다가 보텔 보자인데, 그러니까 풍수의 기운들을 만들기 위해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물이 없는 공간들은 저수지를 만들고 나무가 없는 공간들은 나무를 심습니다.
네. 음.
이게 조경이죠. 그래서 조경을 잘한 아파트들이 많은 지역들이 보통 좋은 아파트 평가를 받습니다. 음. 근데 조경을 하려고 하면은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전의 아파트들, 특히 이제 이천 년도 이전 아파트를 보면요. 주공 아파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상 공간은 다 아파트 아니면은 주차장입니다.
그쵸.
예, 그래서 녹지 공간에 들어갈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천구 년에 반포동에 래미안 퍼스트시티가 입주를 하면서 아파트 판세가 달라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지상에 있는 주차장을 지하로 다 내립니다.
어.
그리고 지상 공간들을 녹지 공간을 만들고 수공간을 만듭니다.
네.
네. 혹시 래미안 퍼스트시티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단지 한가운데 엄청나게 큰 저수지가 있어요.
어.
수공간을 만든 거예요. 거기가 원래 개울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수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네. 그렇게 그 연못이 아니라 거의 저수지만큼 커요. 그리고 거기 보면 작은 산들을 많이 만들어놨어요. 석가산이라고 하는데 바위산도 만들고 그다음에 또 꽃도 심어놓고 나무도 만들고 그래서 아무튼 자연과 똑같은 산을 인공산을 만들어놨습니다.
네.
그렇게 녹지 공간, 수공간을 만들고 났더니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
비싸도 사요. 또 지금 평당 이렇게 되는 그런 가치에는요, 그런 조경시설에 대한 프리미엄이 들어간 것들이죠.
어. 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연 환경이 좋으면은 좋은데 자연 환경이 좋은데 주거지가 발달된 데는 없어요.
네. 잘 없다.
예, 근데 유일하게 용산이 가능한 입지였는데 이걸 미군이 무려 칠십 년 동안 썼어요.
네.
혼자서 그 입지를. 이 공간들이 이제 한국에 돌아오니까 네. 용산구는 이제 지금부터 시작일 것 같고요.
네.
나머지 지역들은 이렇게 인공적으로 수공간, 녹지 공간을 잘 만들어진 조경이 많이 들어간 아파트가 좋은 아파트다. 근데 그런 아파트들이 대부분 다 강남권에 있어요.
음.
강남구, 서초구에 많기 때문에 음. 반포 자이 같은 경우는요, 이 놀이터에다가 물을 채우고요, 네.
네.
카약을 띄워서 배 젓고 놀아요. 그런 단지는 거기밖에 없어요. 그런 공간들, 수공간을 임의로 만드는 것들이죠. 그리고 최근에는 벚꽃놀이를요, 딴 데 갈 필요가 없어요. 이런 데들은 단지 내가 벚꽃 천지예요.
전 반포 샤인은 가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렇죠. 딴 데 갈 필요가 없죠.
단지, 단지가 너무 커서 약간 뉴욕의 거리를 걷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처음 오신 분들은 길을 잊어먹어요. 그 내가 몇 동을 찾아갈 수도 없어. 단지 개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런 겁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환경이 좋은 아파트들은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사람들의 또 이런 힐링을 시키기 때문에 어, 부동산 아파트 가격을 올리는데 좀 어떻게 보면 프리미엄을 준다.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교통과 상권과 환경과 교육.
음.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요거는 지역에 따라 다른데 기본적으로 일단 일자리가 제일 중요하고요.
지역에 따라 다르다. 네.
서울, 경기, 인천은 교통이 좀 중요해요. 음. 왜냐면은 서울에 들어오고 싶은데 서울에 못 들어오거든요. 집이 부족해서. 그러다 보니까 서울까지 들어올 수 있는 교통망이 좋은 지역들이 대부분, 이게 모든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지역들이 좀 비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지방은 이게 좀 수요가 적거든요.
네.
그래서 일자리 지역에 대부분 몰려 살기 때문에 네. 거기는 어디가 제일 인기가 많냐면은 교육 환경 좋은데.
교육.
그래서 지방은 대부분 특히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요, 딴 거 보실 필요 없어요.
네.
교통도 보실 필요 없어요, 거기는.
음.
왜냐면 전철도 없기 때문에 교육 환경 제일 좋은 데가 제일 비싸요.
네.
어디든지 간에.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용산 얘기해 주셔서 지금 이제 청와대가 대통령의 이제 집무실이 이제 용산으로 가잖아요.
네. 네. 음.
그러면 실제로 용산과 그럼 광화문의 그 동네의 집값은 어디가 호재인 거고 어디가 안, 좀 안 좋게 되는 거예요?
네. 어.
대통령 집무실을 글로 가게 되면 뭐 높은 아파트 지, 지을 수 없고 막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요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한 시간 반 동안 제가 제 유튜브에서 찍어서 제가 올렸어요. 왜냐면 종로구하고 용산구를 저처럼 아는 사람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모든 전문가들이 엉뚱한 소리들 하고 있어갖고 어, 그분들 보시라고.
어. 네.
왜냐면 기자분들이 워낙 질문을 많이 해요. 제가 이것 때문에 인터뷰를 삼십 개도 넘게 했어요. 그래서 예.
아, 네. 그거 압축해서 삼 분에서 오 분 이내로.
예. 그래서 제가 그 인터뷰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만들어서 링크를 다 보내드렸어요.
<laughs> 네.
아무튼 이제 그걸 제가 삼 분만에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네.
예. 뭐냐면요. 종로구에서 제가 한국갤럽이라는 회사에서 십칠 년 동안 일했기 때문에 이 바로 앞이거든요. 서촌 앞인데 종로구는 이거 청와대 때문에 피해를 본 건 없어요.
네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어, 개발 제한됐다고 하는데 청와대 때문에 개발이 제한된 게 아니라 청와대 뒤가 북악산이에요.
음. 네네.
그리고 왼쪽은 인왕산입니다. 정확히 산에 끼어있는 입지입니다. 개발이 원래 할 수가 없는 입지예요. 거기다가 또 앞에는 경복궁이 있어요.
네네.
경복궁은 이게 문화재 <laughs> 유산이기 때문에 개발 자체가 불가능해요.
네.
근데 청와대 때문에 개발이 안 됐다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일단.
음.
그러니까 거기 가보지도 않고 그런 환경들을 생각지도 않고 음. 주변에 어떤 시설이 있는지도 확인하지 않고 생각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종로구에 유일한 뉴타운이 있었는데 어, 교남 뉴타운이라고 있습니다. 경희궁 자이가 교남 뉴타운이거든요. 여기입니다. 개발 잘해서 종로가 제일 비싼 아파트예요. 네. 여기도 삼십사 평이 이십억 넘어가거든요. 네. 개발 잘 돼서 시세도 많이 올라가는데 도대체 뭐가 청와대 때문에 나쁘다는 건지 잘 이해가 안 된다는 것들이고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어떤 호재가 생겼냐면은 청와대가 빠지게 되면 여기 관광객들이 많이 올 거잖아요.
그죠, 그죠.
상가들이 지금 다 만세를 부르고 난리가 났어요. 아무래도 청와대 때문에 어, 아무래도 사람들이 그 안쪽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청와대가 나중에 되면 빠지게 되면은 거기 굉장히 예쁘거든요.
엄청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청와대 안에.
어, 한번 가보세요. 네. 지금도 그 뒤에 북악산 통해서 뒤에서 볼 수 있거든요. 네. 정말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대통령님이 네. 청와대 들어가게 되면은 네. 나오기 싫을 것 같아요. 전 몇 번 들어가 봐서 아는데 네. 너무 세, 거기 지역이 너무 아름답고 종로구 쪽이 또 보이거든요. 종로구가 너무 예쁘게 보여요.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명당인데 아무튼 그 입지를 관광객들이 얼마나 많이 하겠습니까?
음. 네.
지금 칠십 년 동안에 대통령이 살던 곳이니까. 그래서 아마 여기는 주변에 상권들도 활성화될 것 같고 주변들도 많이 정돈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좀 기존에 없던 시설들도 또 많이 들어오겠죠. 일단 호재입니다.
음. 음.
그러면 주거 지역에서는 호재입니까? 라고 말씀하시면은 종로구는요, 원래 주거지가 얼마 안 돼요. 아파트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다 호재입니다.
네. 네.
예, 호재입니다. 그리고 용산구는 그러면 악재냐? 예, 용산구도 저는 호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솔직히 큰 영향은 없어요. 용산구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그, 그 국방부 부지입니다.
네.
여기 국방부가 있고 합참이 있고요. 여기 유엔 사령부가 있고, 예, 그리고 또 여기 한미연합사령부 다 있습니다.
네. 대통령님 오시면 어디 쪽이 근처인 거죠?
여기입니다.
그, 아, 그 근처.
여기입니다. 예, 삼각지 바로 앞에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야, 그럼 거기 지나가게 되면 여기 좀 교통이 안 좋겠네요.
음. 좀 지금도 좀 막히는 길이긴 해요.
네, 맞아요.
어, 근데 이분이 온다고 해서 출퇴근을 많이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종로구에 있어 봐서 알잖아요.
네네. 네.
하루에 거의 안 나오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음. 나올 때만 잠깐 교통 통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네. 대통령 때문에 길이 막힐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봐요.
없다.
그리고 이제 여기 한남동에서 이렇게 오실 거예요.
네.
딱 안 막히면 오 분, 막히면 십 분 걸려요.
음.
그거 못 참아서 이거 교통이 문제 생긴다는 건 말이 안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미군 부대는 전 많이 들어가봐서 알았는데 여기 이제 출입구가 있고 여기도 출입구가 있고요. 여기도 출입구가 있고 <laughs> 여기도 출입구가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공원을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못 쓸 것 같고 이쪽은 공공시설이 있기 때문에 이쪽 출입구랑 이쪽 출입구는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럼 여기는 하나도 안 막혀요, 길이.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모르시는 분들은 길이 막힐 거라고 생각하는데 막힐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있고요.
음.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대통령 집무실이 들어옴으로써 주변의 부동산들이 굉장히 어려워질 것이다.
네. 네.
뭐 요 앞에 뭐 또 보안시설을 만들고 또 무슨 또 뭐 <laughs> 이런 거 뭐 총 뭐 그런 것도 만들기도 하고 또 개발을 할 것들은 개발이 안 된다.
그렇죠, 그렇죠. 어.
뭐 이런 말씀들을 하셨어요.
네.
근데 한번, 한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네.
네. 여기에 지금 고층 아파트들이 다 있어요.
네.
이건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왜 그러냐면은 청와대도 중요한 시설이지만 이미 국방부 자체가 군사보호시설이에요.
그렇죠.
합참도 군사보호시설입니다.
네.
그리고 한미연합사령부도 여기 있거든요.
네.
그리고 유엔사도 여기 있습니다.
네.
기존에도 보호시설이었는데 불구하고 개발할 거 다 다 했, 다 했단 말이에요.
네.
오히려 여기 전체적으로 개발을 못한 것은 미군 때문에 못한 것들이지 한국 시설 때문에 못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 미군이 지금 없어지잖아요.
음.
그럼 여기는 오히려 개발을 더 할 수 있는 조건이 된 거지 대통령 집무실이 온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하는 것들이고요. 그 증명을 좀 해볼게요. 예, 여기서 그런 기사들이 있었는데 어, 요 삼각지에 있는 건물들이 다 삼십사 층, 삼십오 층이에요. 요 뒤에는 사십 층까지 하고요.
음.
그리고 신용산역 주변은 다 사십사 층 전후입니다.
어딘지 압니다. 네.
여기 다 미군 부대 앞에 있었거든요.
네.
도대체 뭐가 문제예요? 그것도 결정적인 제가 증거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여기 국제업무지구가 있어요. 지금 나대지 상태인데 여기 백오십 층이 들어오기로 했거든요.
네.
백오십 층 높이면요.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청와대도 보이는 입지예요.
네, 네, 네.
잠실도 다 보일 거고 백오십 층 높이면.
네. 네.
왜냐면 칠십 층 타워팰리스나 백이십삼 층 롯데 월드타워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울 다 보이거든요.
그렇죠.
예, 여기 백오십 층짜리가 바로 앞에 세기, 건설하기로 했던 부지인데 건설이 안 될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괜히 기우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오히려 여기 가보시면요. 여기 일 호선 라인하고요.
네.
사 호선 라인 여기가 굉장히 지저분해요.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되게 지저분하고 대통령이 오면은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음.
교육 장학사가 온다. 청소하잖아요. 그다음에 사단장이 온다.
아, 깨, 깨끗해지죠.
청소하잖아요. 일단 대통령이 오면 여기 청소라도 자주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개발 안 되고 막 방치했던 것들 다 끄집어내갖고 뭔가 개발을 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오히려 개발에 호재가 되면 되지 방해가 될 건 좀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들 때문에 제일 걱정하시는 분이 누구였냐면은 이 밑에 동부이촌동에 재건축하는 아파트들. 여기 한강맨션이 있었는데 육십칠 층을 제안했는데 그거 안 될까 봐.
네, 네, 네. 네. 네.
여기는 용산 집무실하고 전혀 상관도 없는 입지예요.
음.
첼리투스가 있었잖아요.
네.
오십육 층짜리가 전혀 상관없고, 여기 더 황당한 거는 여기 한남뉴타운 보광동. 여기는 뭐 어차피 그 남산 때문에 층고 제한이 있었던 것들이지 집무실이 오든 뭐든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엮어요.
음.
그리고 좀 그렇게 좀 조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정치적으로 좀 이게 좀 공격을 하려고.
네, 네. 네.
종로구에서 이십 년, 용산구에서 십 년 살아본 입장에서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 오히려 대통령 집무실 오게 되면은 주변이 용산구 같은 경우는 정비 속도가 더 빨라질 것이다. 그런 것들을 오히려 기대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로 제가 지나가는 통로라서 <laughs> 저쪽에 대통령이 온다라는 게 굉장히 뭔가 신기하네요, 저는.
네네. 저도 용산구가 이제 좀, 아, 이제 어떻게 보면 감시 감독관이 생겼잖아요. 네. 개발을 이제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용산구가 지난 십여 년 동안 네. 바뀐 게 하나도 없거든요. 음. 예, 그래서 아마 앞으로는 조금 더 깔끔해지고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것들 기대하고 있습니다.